안개신의 기억 속에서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예요. 조심하세요.
저를 방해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고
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. 그가 하는 행동에 집중하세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안식의 시간이다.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어. 무엇을 위해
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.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.
내 이름은 토르스. 긴장할 필요 없어. 금방 끝날 거야.
자,
코르스, 이게 무슨... 자칫하면 한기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어렵다. 무딘 움직여. 망설임이 많아. 형편없어. 혹시 게임 좋아하나? 자, 시작해. 너도 마음에 들 거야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이런 상황에 호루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. 성공이에요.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요.
빌어먹을.
좋아요. 저지에 성공하셨군요. 지금이에요, 모험가님.
그래, 이렇게 나와야지. 여기 얼어 죽지 마라. 내가 반드시 죽여줄 테니.
어딘가로 사라져버린 건가? 그가 이제는 주소를 놓을 수 있기를.